안녕하십니까, 야담선비입니다. 상사병이라 그 안타깝고 행복했던 이야기 함께 만나보러 가시죠. 옛날에 판서를 지낸 조대감이라는 사람이 경상도 관찰사로 임명되어 부임한 뒤의 일이었습니다. 그의 처가는 안동이었고 오직 아들 하나만을 두었는데 몹시 아끼고 사랑하였습니다. 그 아들 조도령이 외가인 안동에 갔다가 돌아오던 길이었는데 날이 저물어지자 급히 한 주막을 찾아 들어가게 됩니다. 뒤에는 푸른 산이 펼쳐져 있고 앞에는 맑은 시내가 흐르는 경치 좋은 집이었는데 간단히 요기를 마치고는 시냇물 흐르는 쪽을 바라보며 잠깐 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한 처자가 빨래를 하는 모습이 눈에 들어오고 나이는 열대여섯 살쯤 되어 보였으며 얼굴이 무척이나 예뻤고 행동거지 또한 귀여웠습니다. 조도령 빨래하는 곳으로 내려가서는 날이 저물었는데 집에 안 가시오. 그러자 그 낭자 대답도 없이 발그스레진 두 볼에 미소만 짓고는 급히 빨래한 것을 챙겨서 건너편 살인문 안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조도령 그날 밤 잠을 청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낭자의 얼굴이 눈에 아른거려서 <laughs> 그렇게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고 다음날 아프다는 핑계를 대고서는 떠나지 않습니다. 주막집 노파가 걱정이 되어 맛난 음식을 잔뜩 준비해서 대접하는데 어찌하오, 귀한 집 도령인 것 같은데 우리 집에 머물다가 병이 나서. 허허, 너무 걱정 마시오. 그날 저녁 무렵이 되자 또다시 그 낭자가 빨래를 하러 왔는데 조도령 하루 종일 기다렸다가 낭자! 하지만 그 여인 미소만 지으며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빨래를 마치자마자 또다시 횡하니 자기 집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요 앞 시내가에 빨래하러 오는 여인을 아시오? 아, 그 처자는 이 마을 백정인 송가의 딸이라오. 대대로 양반 가문이었다던데 조부 시절에 집안이 아주 그냥 풍비박산 났다 하더이다. 그렇게 천한 신세로 전락했지만 그 처자는 항상 책 속에서 놀고 몸가짐도 깨끗이 하며 행동거지도 예법에 맞으니 남정네들은 누구 하나 말도 제대로 못 붙인다오. 보아하니 도령 상사병이 제대로 걸렸구먼. 허허, 그런가 보. 잠도 오지 않고 입맛도 없고 말 한마디 건넬 수 없으니 어디 방법이 없겠소. 글쎄, 그 처자가 시짓기를 좋아하니 어디 한번 내 자리를 마련해 보리다.
자, 그렇게 며칠이 지난 어느 날 그 여인과 마주 앉아 서로 시를 지어 보이는데 그 처자의 용모는 갓 떠오른 둥근 달처럼 고왔으며 살결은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처럼 깨끗했고 얼굴빛은 갓 피어난 작약처럼 발그레했으며 검은 머릿결은 마치 이슬에 젖은 해당화가 봄바람에 흔들리듯 했습니다. 말은 또 얼마나 고상하게 하든지 맹강의 덕도 다 익히지 못하고 문희의 해박함도 갖추지 못한 벽촌의 천한 여자가 무엇라고 이리 칭찬하시는지요. 도련님이야말로 타고난 훌륭한 자질로 학문을 하여 옛 역사를 널리 통하고 성현의 글을 깊이 터득하셨는데 호호. 조도령 넋을 잃고 그 낭자를 바라보게 됩니다. 자, 그렇게 몇 날 밤을 지새우다 보니 서로를 생각하는 정이 깊어만 갑니다. 낭자, 그대의 마음이 나와 다르지 않다면 나의 배필이 되어줄 수 있겠소? 예? 그건 아니 될 말씀입니다. 엄연히 나라에는 지켜야 할 법도가 있는 법, 어찌 천한 신분의 제가 도련님과 짝이 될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 극복 못할 일이 어디 있겠소? 네, 가명에 계신 아버님을 꼭 설득하고야 말겠소. 뭐라, 백정의 여식이라 했느냐? 네가 지금 제정신인게냐? 그 집안도 원래 양반 가문이었습니다. 쓸데없는 소리 집어치우거라. 이런 지하에 거절당한 조도령, 그날부터 몸져 눕게 되는데 그 처자에 대한 그리움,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물밀듯 밀려옵니다. 그렇게 몇 날 며칠을 밥 한 술 뜨지 못하게 되자 그야말로 아사 직전에 이르게 됩니다. 그 무렵 관찰사 조대감의 절친한 친구 송진사라는 이가 한양에서 내려와 경상감영에 머물고 있었는데, 아니 자네 저대로 자식을 먼저 황천길로 보내려 하는가? 아, 그래도 어디 말이 되는 소리인가? 세상에 법도가 다 있는데 천한 백정의 자식이라니. 내 듣자 하니 그 집안도 대대로 양반 가문이었다던데 송씨 집안의 딸이라. 여보게, 내게 좋은 방도가 있는데 어디 한번 들어보시겠나?
어디가 그리 아픈 것이냐? 무슨 원인으로 이런지 모르겠지만 가슴이 두근거려 잠을 잘 수 없고 원기가 떨어지고 귀가 어두워져 남의 말소리도 듣기 싫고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으며 눈과 귀가 그저 어지러울 따름입니다. 그 옛날 내게 글을 가르칠 때 웅대한 기상을 가지라고 그리 당부했건만 어찌 이리 상사병에 걸린 졸장부가 되었단 말이냐. 송구하옵니다. 이제 그만 훌훌 다 털고 일어나거라. 너희 부친과 협의하여 그 처자를 받아들이도록 했으니. 예? 조도령 순간 땀이 한꺼번에 쭉 흐르더니 병이 대번에 싹 나아버렸습니다. 내게 딸 하나가 있다는 것은 온 친구들이 다 아는 바이네. 그런데 불행히도 그 아이가 얼마 전에 이름 모를 병으로 죽고 말았다네. 자네는 물론 아무한테도 그 딸아이가 죽은 걸 알리지 않았지. 사실 여기에 내려온 것도 그 슬프고 적적한 마음을 달래기 위함이었고 그랬단 말인가. 마침 자네 아들이 저리도 심한 상사병에 걸릴 만큼 사랑하는 이도 송씨 집안의 여식이라 하니 그녀를 내 딸로 삼아서 혼례를 치르면 어떻겠는가. 다들 내 친딸이 시집가는 것으로 알 터이니. 어? 그런 방법이. 관찰사인 조대감이 직접 그 백정인 송간회를 찾아가서 자초지종을 설명하는데, 남의 여식이 되어 시집을 가더라도 괜찮겠나? 남의 여식이라니요. 그 집안도 송씨 가문인데 저희들이야 그저 감지덕지지요. 하나뿐인 딸아이만이라도 잘 되기를 바랬는데. <laughs> 자, 그리하여 조도령과 그 처자는 무사히 혼례를 치렀고 그 후로 여인, 효성으로 시부모를 봉양했으며 학문으로 남편을 권면하고 인자함으로 노복들을 부리니 집안에 화목한 기운이 늘 가득했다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섭섭하지 않으세요? 섭섭하다니. 이리도 매번 사돈 감사께서 잘 챙겨주시거늘. 그리고 너도 이제 웬만하면 여기를 찾지 말거라.
남의 눈도 있고 이제는 엄연히 송진산의 여식이자 관찰사 대감의 며느리이거늘. 호호, 무슨 말씀이세요? 저를 낳아주고 길러주신 분은 아버지 어머니인데 자주는 찾아뵙지 못하더라도 제가 알아서 필요하신 거 다 챙겨 보내드릴게요. 필요 없대도 그저 너만 행복하게 잘 살면 된다. <laughs>